와, 엄청나게 좋은데요? 이야, 바다가 이렇게 노을이 많아 오늘은. <laughs> 이야, 저 해상호텔. 오, 저 경북 대종이 보이네요, 여기서. 어, 아, 그 밑으로 또 호텔이 있네. 아, 대단하다. 여기는요, 강구항이에요. 강구항에 있는 해파랑, 해파랑이라는 곳이고요. 저기 어시장 있잖아요. 지난번에 자전거 타고 내려와서 저 어시장에서 대게 먹었었는데, 오, 역시 대게는 영덕대게예요. 영덕대게. 그러니까 영덕에서 바닷가는 여기 해파랑이죠. 아니, 강구죠, 강구. 오, 여기다가 사인물도 잘 해놓고 해파랑 멋있게 저쪽에 해가 뜨고, 또 주민들 나와가지고 운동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공원을 크게 조성을 했어요. 이야, 정말 멋지다. 아, 저 아래까지네. 그리고 삼사공원에서 강구항을 넘어오는 길이 시내 쪽으로 잠깐 들어갔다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저기 위로 가로지르는 다리를 만들고 있어요. 나중에 자전거도 절로 넘어 다니겠죠. 이야, 정말 좋은데요, 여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